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어제 민주당에서 재난지원금 전국민 지급 추진하기로 했다. 예산 증액도 논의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주당 의원들 고생 많았다. 누군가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다고 주장할 수 있지만 잘한 건 잘했다고 칭찬하는 문화가 자리 잡으면 선순환 구조가 생겨날 것 같다고 글을 남긴 바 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추가 설명을 하면요. 여기에 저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능력 있고 의지 있는 정치인이 있을지라도 시민들이 관심과 참여를 안 하면 내부에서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저도 미디어 혁신특위 티에프 활동이라든지 지난 총선 기간 동안에 당 안에서 활동을 했을 때 시민들이 관심을 계속 가지고 비판을 하고 칭찬을 하고 그럴 때와 그냥 알아서 잘하겠지 라고 생각할 때의 차이를 몸소 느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시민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동지의 언어로 의견을 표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앞으로도 넘어야 할 산이 무척 많습니다. 길게 봤을 때 답답하고 지치는 순간도 많이 오겠죠. 그럼에도 꾸준히 관심과 참여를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런 작은 변화들, 한마디로 민주당은 고쳐 쓸 수 있는 정당이다, 이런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 생각하고요. 말로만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외칠 게 아니라 어떻게 행동하는 양심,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키워가며 시민들께 효능감을 전할 수 있을지 정치인들은 특히 계속해서 고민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냥 단순히 김대중 노무현하고 친했다, 내가 그때 같이 일을 했었다, 그런다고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이어간다고 볼 순 없겠죠. 계속해서 어떻게 이걸 연결해 갈 수 있을지 저도 고민하고 영상을 통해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주제인데요. 기세 등등하던 윤석열 캠프의 초비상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물론 당연히 예측 가능한 결과인데요. 윤석열의 아성이 흔들릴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건데 애초에 저 아성이 아니라 거품이라고 표현해야 맞지 않는가 싶습니다. 윤석열의 거품이 꺼질 기미를 보이고 있다는 거고 이미 많이 꺼졌죠. 계속해서 대형 악재가 잇따라 터지면서 지금 최재형 씨가 등장을 해서 윤석열과는 다른 행보를 걷겠다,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도 한데요. 애초에 예상이 가능했는데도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야권 일각에서는 지지율 추이가 꺾인 데 대해 당황한 기색을 보이고 있다고 하죠. 그러면서 여론조사 업체가 윈지코리아라고 친여성향이라며 못 믿겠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현실 직시를 못하는 거죠. 윤석열을 구세주처럼 대했던 국민의힘 인사들의 시선도 날이 갈수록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윤석열이 잘 나갈 땐 그 옆에서 뭐라도 하나 얻어보려고 사진이라도 한번 찍어보고 큰 꿈을 가진 사람도 있었을 텐데 애초에 헛꿈을 꾼 거고요. 윤석열뿐만 아니라 누구든 잘 나갈 땐 옆에서 있어 보이고 싶겠죠. 그런데 힘들 때 그 옆을 지켜주는 사람이 진짠데 저쪽에 그럴 만한 사람이 있습니까?
대다수 의원이 관망세라고 내부 분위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이 듣습니다라는 민심 청취 일정을 두고도 팬데믹 상황에서 딱히 민심몰이 행보를 하기 어렵지 않냐, 이런 입장을 보인 사람도 있는데요. 듣긴 뭘 듣습니까? 시민들의 생각을 들었다면 애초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가족한테 그렇게 할 수도 없었고요. 부인 김건희 논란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없었겠죠. 윤석열 엑스파일 논란 이후에 연달아 불거진 처가 리스크, 이것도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했다는 점, 예고된 악재에 손을 놓다시피 해서 지지율이 정해진 경로로 빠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정처 없이 민생 현장을 찾고 맥락 없이 정치권 인사들과 만나는 모습이 불안해 보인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죽 불안할까요? 그러니까 계속 그냥 문재인 대통령 비난만 하고 본인의 비전은 제시도 못하고 대안도 내지도 못하고 안철수랑 똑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지율 하락 조짐이 도처에서 발견되고 있는데 마치 지금 본인이 아직도 검찰총장인 양 일방적 대언론 소통하는 방법도 매우 문제고요. 검찰식 구태에서 못 벗어나고 있다는 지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본인이 언제적 검찰총장입니까? 이에 시민들은 안 된다, 조금 더 버텨라, 지금의 지지율을 유지해야 된다, 가족 범죄단의 죄가 낱낱이 밝혀질 때까지 유지해야 된다, 이 사람은 정부 욕하는 거 빼고 없는 것 같다, 뭐 이런 지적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언론에서도 윤석열 양자 대결에서 이재명의 첫 패배, 이런 보도가 나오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지도자가 되려면 미래의 비전을 제시해야 되는데 현 정부 흠집내기나 하고 있고 국민통합은커녕 갈등이나 조장하고 있고 이런 따끔한 지적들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외로도 힘 빠진 윤석열, 범야권 내부 지지율도 삼십 퍼센트 선이 붕괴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만큼 윤석열의 거품이 쭉 빠지고 있는 거죠. 게다가 오늘 오전 단독으로 검찰 금감원 압수수색 소식을 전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회장 관련 자료를 확보했다는 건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상황에 이동훈 씨가 여당이 윤석열 치려고 공작을 한 거다 라는 아주 해괴망측한 주장을 하고 있죠. 이준석 대표는 곧바로 즉각 진상규명 착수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대선판 강타하나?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뭔 대선판을 강타합니까? 윤석열 대선 캠프 대변인을 맡다가 사건에 연루되면서 자리에서 물러나지 않았습니까? 이동훈의 주장을 그대로 믿고 있는 이준석 대표는 충격적인 사안이라며 즉각적인 진상규명에 착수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윤석열이 정치 참여를 선언하는 그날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며 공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저 여권 정권 쪽 사람이라고 얘기했던 그 사람이 누군지 제대로 입장도 못 밝히고 있죠. 그러면서 피의 사실 공표가 윤석열 정치 참여 선언 이래 시작됐는데 사건 이 건만으로 경찰이 언론 플레이란 건 유례없는 인권 유린이라고 말했는데 유례 없습니까? 진심으로 없습니까? 특히 조선일보 출신이 그런 얘기 함부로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그러면 뭐가 되는 겁니까? 피의사실 공표죄 한두 번 한 겁니까? 그것도 조선일보 출신 기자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웃겨서 말이 안 나옵니다. 골프채 세트를 받았다는 보도에 대해선 빌려서 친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해명하면 끝입니까? 이에 시민들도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기자에게 민주당에서 딜을 건다? 그것도 이동훈과? 말이 안 된다 이거죠. 그럴듯해야 들어주기라도 하지. 도대체 뭔 소리 하고 있냐? 이런 반응이 이어지고 있고요. 조선일보랑 국민의힘이 저렇게 작당을 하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누가 저 말을 믿겠냐? 티비조선 전수조사나 들어가야지 앵커 기자가 벌써 네 명이나 걸렸다. 이런 지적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준석 대표도 궁지에 몰린 상황이죠. 합의를 번복한 국민의힘에 엄청난 비판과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준석 대표의 리더십에도 굉장히 큰 균열이 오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형 위기 앞에선 당당하지 못했다. 한국일보 보도고요. 한마디로 책임을 당 대변인과 언론 탓으로 돌린 건 그렇게 주장해오던 새정치와 거리가 멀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더십이 깊은 상처를 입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평소 쿨함을 강조하던 이준석 대표는 정작 이런 거센 반발에 정면 돌파로 대응하지 않고 이렇게 남 탓을 하면서 많은 비판을 사고 있다는 내용이 언론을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준석 대표의 리스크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고 하는데 당 관계자는 국민의힘이 필요한 건 정권 교체를 위한 관리형 대표인데 자기 정치 욕심이 과한 것 같다는 지적이 내부에서부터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갈짓자 행보에 우군 초선도 등 돌린다. 그러면서 내부의 비판의 목소리들이 저렇게 계속해서 불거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반면 민주당은 한 달 만에 국민의힘을 재역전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지지율이 동반 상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보시다시피 민주당 지지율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이십오 점 칠 퍼센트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은 잘한다가 무려 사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마어마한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난달에는 삼십삼 점 구 대 육십일 점 사였는데 사십팔 점 육 대 사십팔 점 칠로 좁혀졌습니다. 이에 많은 시민들도 문재인 대통령을 존경한다, 정말 극한 직업인 것 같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